네, 안녕하세요. 한충렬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어떤 fill-in을 할 거냐면 바로 이런 fill-in입니다. 네, 이 fill-in은 지난 시간에 올려드렸던 fill-in과 조금 흡사하죠. 그리고 뭔가 splash나 stacks를 이용해 가지고 뭔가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뭔가 조금 더 세련되게 칠 수 있는 그런 느낌의 fill-in이에요. 빠른 템포에서도 쓸 수가 있고 오늘은 조금 천천히 medium 템포로 한 95에서 96. MR은 다른 특별한 따로 있는 MR이 아니고 제가 가지고 있는 로랜드 전자드럼에 있는 play along 트랙을 가지고 연주를 한 겁니다. 일단은 천천히 한 번씩 볼게요. 왼손부터 시작을 하는데 킥이 먼저 들어가고 왼손이 나오는, 네, 천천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노트를 floor로 칠 수도 있는데 너무 뻔하니까, 그리고 지난 시간에 그 뭐였죠? 라이브 방송 때 유견음을 가지고 마지막 노트를 snare로 처리하는 걸 했었어요. 안 보신 분들은 상단에 보시면 네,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패턴을 응용할 겸 16노트에서도 이렇게 가끔씩 사용해도 예쁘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해결을 야무지게 할 수 있는, 물론 이제 floor로 tom으로 전개가 되면 점층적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운드가 더 좋고요. snare를 마지막 노트에 잘만 떨어뜨리면 굉장히 또 매력있게 unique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snare에서 액센트 두 개 다 나오잖아요. 으뜨따 긍. 요 3박자에 나오는 LL, LL kick R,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쓰는 패턴이죠. LL kick R 할 때 느낌 ghost, 그 LL tap을 ghost note를 잘 활용을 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가 좋게 사용할 수 있고요. 여기를 크게 사용하면 좀 촌스러워지니까 정확하게 작게, 합리적으로 작게 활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노트는 너무 많이 쓰는 L kick RL인데 요거를 가지고 이제 저는 floor랑 snare로 마지막 16노트 16 마지막 노트를 snare로 처리를 했습니다. 요렇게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고 floor로 가셔도 상관이 없고요.
근데 갑자기 막 뭐 마지막 왼손 노트를 뭐 10인치에서 친다던가, 네, 이러면은 조금 사운드에 좀 이거 뭐야 이런 느낌이 생길 수 있겠죠. 그러니까 그런 노트만 피하시면, 화성 악기에도 이제 avoid가 있잖아요. 마지막 <laughs> 노트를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서 첫 박이 좀 잘 이어질 수 있느냐, 첫 박으로 향하는 어떤 그 뉘앙스가 자연스럽게 매끄럽게 진행이 될 수 있느냐, 아니면 다른 파트들이 치다가 뭐야 이렇게 쳐다보게 되느냐, 네, 그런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치시면 될 것 같고요. 근데 왜 제가 존댓말하고 있죠 지금? 네. 아무튼 우리 탐탐이들 잘 활용해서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다양하게 자기의 스타일대로 위치를 조금씩 바꿔서 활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이제 대부분 스택스가 없고 그 스플래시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스플래시로 활용을 하셔도 돼요. 그래도 너무 멋있어요. 그리고 뭐 어떤 다른 노트들, 저는 이제 패드가 같이 세팅돼 있으니까 하이브리드 세팅, 제가 그냥 <laughs> 만들었습니다. 하이브리드 세팅. 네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. 아, 이건 안 되겠다. 네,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좋으니까 연습 한번 해보시고 충분한 연습을 하신 다음에는 빠른 템포에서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탐탐이들.